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카스입니다. 오늘은 블루밍님 resource pack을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작자분들이 멋지고 상냥하고 멋지님, 멋지고님, 상냥하고님, 짱짱메이님, 별이님, 펭귄님이 만드셨고 님은 resource pack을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철기 이건 스노우마블에 내려오는 전설의 가문이다. 그런가. 자, 그러면 읽어보도록 하죠. 계약의 선물 때려치고 괴롭힘 제작자 하게 됨. 블럭 부심 X 안돼요. 블럭 설치 안돼요. 되도록 치트를 사용하지 말아주세요. 내 이름은 카츠. 스노우마을의 주민이다. 집에 주민들이 없을 수 있으니 뒤의 침대 옆에 상자의 주민만한 알을 가져가 주시기 바래요. 이 스노우마을을 바뀐 정글 마을을 간 주민이나 사냥인들은 여태까지 하고 끊겼네. 스토리입니다. 절대 일어나지 않는 일입니다. 2010년 7월 중순쯤. 이 탈출맵이 점프맵, 미로맵, 미로는 없습니다. 추리 모험입니다. 지금 이 날짜는 2017년 2월 20일 수요일이다. 점프맵 싫어하는 분들을 위해 제작한 스토리 탈출맵. 좋아하는 사람 어떻게 할 건데? 자, 가보죠. 밖에 마을에 돌아다녀 보자. 주민들과 이야기를 나누라는데. 밤으로 설정해 플레이하는 것이 추천됩니다. 예뻐서 킥킥.
밤이라 했죠? 자, 그리고 제가 추천드리는 이걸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잠깐만요. 여보세요? 잠깐만요. 전화가 와가지고. NPC 소환해줄게. 너 죽이고 다른 애 소환해줄게. 자. 할아버지 안녕하신가? 안녕하신가? 네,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잘 주무셨는지요? 할아버지 그래? 그래. 할아버지 스노우 마을의 문이 좁은 이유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서로지. 그래서 우리 둘이 그 문을 찾기 위해 내가 추리를 잘하는 거지. 그렇고 말고. 그래서 찾아볼래요. 할아버지는 어린애는 위험해서 안 돼요. 집에 푹 쉬세요. 할아버지는 어린애지만 저도 찾을 수 있다고요. 제가 찾는 거 하나 잘 알잖아요. 안 그래요? 그래, 그렇다만 단서를 찾으려면 정글에 가야 한단다. 갈 수 있겠니? 엑? 정글 마을이요? 집 좀 파밍 좀 할게요. 주인공의 집보다 좋은 것은 기본 기타지. 좋긴. 어서 오게 구입하고 싶은 물건은 상자에 돈 철개 한 개로 교환하시게. 예. 아니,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 듯하다. 페이크에서 주인공 후 개명노래 레벨이 될 것이다.
자, 소환해주고. 칼? 이건 갑불 없잖아. 덩굴이다. 어서와라, 카츠. 여기 정글마을의 지도라니. 정글마을의 지도를 획득했다. 럭드한테 가보거라. 정글마을에 갈 때 도움을 만한 줄 것이다. 라고 하는데 파밍해도 아무것도 안 나오네. 누구 집에 가라고 했었죠? 다나지. 카츠 어서와. 정글마을 간다며? 대단해. 자, 과연 여기는 누구 마을일까? 카츠도 정말 정말 나도 같이 가자. 몸을 좋아하는 어린이 리키. 모험을 좋아한다는데 모험이 필요한 게 없네. 같이 갈라 했는데 있어야지 같이 가지. 이게 그네구나. 나 타지도 못하는데 그대로 왜 만들었지? 이쪽이 길인 것 같기도 하긴 하지만 로키? 로키? 기태? 집에 한번 먹지. 볼 수 있어요. 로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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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럭티? 아까 누구 집에 가보라 했었지? 자, 오래 산 할배스 할아버지. 이제 죽으면 죽어줘야겠어. 여기 한번 들어가 봐야겠어. 병원. 이건 정글마을의 사람들이 걱정되는구나. 상자에 사과 있으니 정글마을에서 도움이 될 거야. 왜 니가 나와? 왜 니가 나와? 왜 니가 나와? 왜 니가 나와? 나오면 안 돼. 큰 놈이 나와야 돼. 존나 크네. 이게 texture pack이구나. 잘 만들었어. 이게 오케이, 집인가? 감사합니다. 피노키오. 냉장고만 자네의 운이 굉장히 좋아 이걸 필요했어. 점쟁 피노키오. 이것이 필요하다면서 아무것도 안 주네. 에라이. 역시나 먹어라, 에라이. 여기 맞아, 여기였던가? 어디였지? 어디가 그 사장님이었지? 그냥 가죠. 광산으로 가는 길. 광산 광부 1부 공부 2를 만나보세요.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에메랄드, 철원석, 다이아몬드석, 에메랄드 원석, redstone 원석, 금원석, 석탄원석. 오호. 그럼 근데 잘 여기서 영상 끝낼게요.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럼 여기서 영상 뿅!